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을 묵상함으로 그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더 나아가는 우리들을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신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인 시편 사 편은 이제 어제 본문 시편 삼 편과 연결되어 있다고 많은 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 표제, 제목이 다윗의 시라는 점, 또 곤란하고 불의한 상황에 놓인 시편의 저자가 하나님께 올리는 탄원시라는 점, 그리고 시편 삼 편의 오 절의 말씀과 오늘 사 편의 팔 절 말씀에 눕고 자는 행동에 대한 언급이 일맥상통한다는 점 때문에 그렇게 많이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삼 편 오 절은 내가 누워 자고 깨었다 라는 과거형으로 되어 있고, 오늘 말씀 팔 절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라는 미래형으로 쓰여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묵상을 하실 때 이 삼 편과 사 편을 한 번에 함께 읽어가며 묵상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시편 기자는 곤란한 상황에 놓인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매달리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 말씀인 시편 삼 편과 비교를 해보면 그 구하는 기도의 톤이 약간 다릅니다. 삼 편은 고난을 겪고 있는 시편 기자 개인이 좀 더 자기중심적으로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난으로부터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있는 모습이라면, 오늘은 시편 기자 한 사람에서 시작되기는 하지만 좀 더 보편적으로 넓은 시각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는 시각으로 변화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절부터 사 절에 보면 시편 기자가 인생들아 너희는 이라는 그 주어로 다른 이에게 가르침을 주는 듯한 형태로 이 기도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 핵심은 삼 절에 기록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희들이 헛되게 욕심을 부리고 거짓을 말하며 의인들을 핍박하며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을 하나님이 바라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경건한 자를 택하시어 의의 제사를 드리는 자들에게 선을 주시고 주님의 얼굴을 들어 비추실 분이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이들을 사랑해 주시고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라는 말에만 너무 지나치게 초점을 맞추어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다 해도 하나님이 내 편 되어주실 거다 착각하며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것은 사랑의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은 하면, 말은 하지만 내 의대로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한 정의와 불의의 기준이 있으시며 정의를 행하시고 불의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올바른 신앙은 기준을 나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모든 기준을 맞추고 크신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에 맞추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 사 편 기자 역시 그러한 공의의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가 곤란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리라 라는 것을 믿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매달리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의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에게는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도 더 큰 기쁨이 있으며 어떤 상황 중에도 평안히 눕고 잘 수 있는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참된 평안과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이죠. 오직 여호와만이 우리의 기쁨의 이유 되시며 우리의 평안의 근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오 절 말씀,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이 말씀입니다.
그냥 내 형편 되는 대로, 내 편의대로 그냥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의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야 하고, 제사 드리고 나서 내 힘에 기대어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의 자세, 그것을 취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경건한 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평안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이를 기대하고 바라면서 이 주어진 삶 가운데에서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 안에 참된 평안과 기쁨이 있음을 우리가 되새깁니다. 하나님 아버지, 환난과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의 백성들을 도와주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선하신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공의를 행함으로 의의 제사를 드리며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말하는 기쁨이나 평안을 바라지 않게 하시고 그것들을 위하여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평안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